아침에 일어나 카메라를 확인해보니 이런 게 찍혀있다. 간밤에 남편이 테라스에 비닐막을 치고 그 과정을 카메라에 담아둔 것이다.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유튜브 브이로거가 마누라가 되면 홀로 집안일을 하면서도 카메라를 켜는구나. 내 남편 너무 귀엽다. 날이 추워서 폐업했던 야외 테라스를 살리는 날이다. 완벽하게 살리는 건 불가능하고 오늘은 일단 훈훈한 느낌만 들게 하는 게 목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충 하겠다는 말이다. 내일 출근해야 하니까 무리하지 않겠다는 말이며 주말에 일정이 없으면 마저 치우던가 말던가 하겠다는 말이다. 일단 식탁과 의자를 정원 구석에 처박아 놓고 난로를 꺼내는데
우와, 얘 엄청 지저분하다.
난로부터 청소하고 가겠다. 드라이버로 머리, 가슴, 배 분리해서 수세미로 싹싹 설거지했다.
커다란 랜턴으로 불린대 이게.
부정할 수가 없네.
부정할 수가 없어. 우리가 이거 신혼 때 샀지? 물론 지금도 신혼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laughs> 이게 얼마나 됐지? 사 년, 오 년?
글쎄, 모르겠다 이제.
근데 막 가끔 쓴 게 아니라 진짜 겨울마다 내내 썼잖아.
음, 음.
물기를 말린 후엔 다시 머리, 가슴, 배 조립했다.
난로에 불을 붙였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테라스 청소를 합시다. 구석구석 쓸고 물 청소하고 반대편도 쓸고 물 청소하고 정원에 방치되어 있는 소파를 가지고 왔다. 대충 정리를 마치니 이제 좀 공간다운 느낌이 난다. 제라늄의 묵은 잎을 정리하며 시간을 보냈다. 날이 추우니 난로는 밤새 틀어놓을 것이다. 커다란 랜턴답게 빛이 아주 예쁘다. 배추 된장국을 끓이고 있다. 십 인분은 되는 것 같다. 배춧잎이 많아서 이렇게 국의 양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다.
여보, 당분간 저녁은 배추 된장국으로만 먹어야 돼.
자기가 지겨서 그러지.
난 상관있어. 난 매, <laughs> 나는 매끼 다른 국을 먹어야 해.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지겨서 그러지. 난 상관이 없어요.
<laughs> 근데 배추가 좀 많아가지고 국을 좀 많이 끓여놨어.
배춧잎이 많이 나온 건 오늘 김장하는 날이라 배추를 다듬었기 때문이다. 배추 된장국에 밥 든든히 먹고 소금물에 배추를 절이기 시작했다. 다른 주부님들이 보면 비웃을 것 같은데 고작 세 포기 담근다. 두 식구밖에 안 되기도 하고 무엇보다 양가의 어른들이 김치를 보내주시기도 해서 이거면 봄까지 충분히 먹는다. 오늘은 절여진 배추에 들어갈 양념속을 만들어 김장을 끝내야 한다. 일단 양념에 들어갈 재료를 대충 썰어서 통에 넣고 몽땅 갈아버릴 생각이다. 그런데 아무래도 도깨비 방망이로는 무리인 것 같다. 그래도 계속 해본다. 살살 희망이 보이더니 으하하하! 으하하하하! 방망아 수고했어. 방망아 고마워. 방망이 덕분에 김장 잘 끝낼 수 있었다. 이제 우리가 김치는 이렇게 뚝딱뚝딱 담게 됐구나.
남들 다 볼 때 몰랐던 드라마를 보며 밤을 까고 있다. 이제 일 화부터 몰아보기 하고 있는데 이 드라마 너무 재밌다. 용식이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아, 밤은 왜 까냐면 이거로 보늬밤 할 거라 깐다. 그런데 밤을 잘못 산 것 같다.
아, 이거 너무 많이 썩었는데? 이만큼이 다 썩은 거야. 거의 절반이 다 썩었어.
왜 라면을 비비다 말아요? 뭐 동백 씨는 있으면 안 돼요? 아, 왜요? 왜, 왜, 왜? 왜? 동백이 나타났어? 아우, 그놈의 동백이. 아니, 어떻게.
우와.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있자니 슬슬 성질이 난다. 아우, 돈 아까워. 보늬밤 하려면 품질이 좋아야 해서 제일 비싼 걸로 산 건데. 네이버 구매 평점 이 점 줄 거다. 부들부들부들부들. 베이킹 소다물에 밤을 담궈놓고 잠들었다. 그대로 끓인다. 밤새 빠진 밤물이 붓다 못해 검어지고 베이킹소다 때문에 생긴 거품은 건져준다. 끓일수록 거품은 더 생긴다. 건져줘야 한다. 끓일수록 거품은 더 생긴다. 건져줘야 한다니까. 이것은 밤인가 석탄인가.
이제 이걸 하나하나 씻고 또 끓이는 걸 반복해야 하는데
어, 부서진다. 빼야 될 것 같아.
썩은 부분 도려내고 삶았지만 다 부서지고 난리 났다. 보늬밤은 오래 끓여야 해서 애초부터 상처난 밤을 넣으면 안 된다. 이건 그대로 버렸다. 살아남은 밤을 추리고 삶는 걸 반복한 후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왔다. 설탕을 넣고 간장과 화이트 와인 그대로 졸이면 완성이다. 매년 만들고 있는데 올해는 이렇게 작은 병 하나가 끝일 것 같다. 소독한 유리병에 담고 냉장고에 보관해서 삼 일 후부터 먹으면 된다. 남편이 보늬밤 먹자고 졸라서 담고 있다. 보늬밤은 뭐든 잘 먹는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겨울 간식이다. 그래서 매년 기쁘게 만들고 있다. 여보, 올해는 양이 적어서 미안해. 내년엔 다른 판매자 찾아볼게.